오늘도 집보러 왔습니다.
집보는 형제 지평TV입니다.
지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곳은 DK밸리뷰 용산 오피스텔입니다. 위치나 주변 환경이 이제 궁금하실 수 있어서 저희가 현장도 이제 다녀왔는데요. 잠시 후에 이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용산은 이제 많은 호재와 개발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생활 편의성과 교통 등 생활 인프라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저희가 차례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DK밸리뷰 용산의 위치를 먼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위치는 서울시 용산구 한강로 3가 60-155번지 일대입니다. 한강대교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현장이 보이고요. 하이브 4호 바로 옆인데요. 쉽게 말해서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건물 옆입니다. 그만큼 위치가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현장 옆에 큰 빌딩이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건물이었군요. 완전 이웃사촌이네요. 그렇다면 이제 DK밸리뷰 용산의 건물 구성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건물 구성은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오피스텔 83호실과 도시형 생활주택 24세대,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9실로 구성 예정됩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지상 3층부터 지상 16층까지 오피스텔, 그리고 나머지 지상 17층부터 지상 20층까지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그리고 옥상은 하늘정원이 조성되고 태양광이 설치되어 입주민을 위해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럼 건물의 구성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내부 구성도 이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오피스텔은 A타입부터 E타입까지 5가지 타입이고요. 전용 면적 9평에서 10평대로 볼 수 있습니다. 호실의 특장점이라고 하면 기본적인 가전 옵션은 당연하고요. 신발 제균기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말 다했죠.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이태리 주방 가구와 하이엔드급이 들어가는 비앙코 타일, 그리고 개별 창고 등이 구성이 아주 엄청납니다.
와, 가전 옵션도 상당한데 이태리 주방까지 뭐 대박이네요. 그런데 또 용산하면 이제 교통이잖아요. 교통 환경은 또 어떤가요?
네, 그렇죠. 먼저 대중교통을 전해드리자면 용산역과 신용산역 역세권입니다. 지하철 1호선과 4호선, 경의중앙선, KTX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GTX B노선과 신분당선이 용산역까지 개통이 되면 강남까지 10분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차 이용 시에도 위치를 보셨겠지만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제 예전 사무실이 여기라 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서울 주요 지역이 30분 컷입니다. 그만큼 용산은 서울의 중심에 위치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변에 어떤 편의시설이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네, 용산역이 역세권으로 가깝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용산역에 이마트와 신라면세점, 아이파크몰, CGV 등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 순천향대 서울병원은 자차로 10분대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 용산가족공원과 효창공원, 전쟁기념관, 국립중앙박물관 등 각종 근린공원과 문화시설이 인접해 있어 워라밸을 중시하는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용산 DK밸리만한 곳이 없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서울 용산이다 보니 투자 가치나 호재 등을 이제 안 볼 수가 없어요. 뭐 어떤 것들이 좀 지금 되고 있나요?
네, 그렇죠. 용산은 현재 3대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서울역 마스터플랜, 국제 업무지구, 그리고 용산공원 개발이 있는데요. 차례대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용산공원 개발입니다. 면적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그 서울숲의 2배 이상 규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큰 개발이죠. 공원 안에서 역사, 문화, 예술, 스포츠를 조화하여 단일 공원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용산 국제 업무지구가 생깁니다. 사업비가 31조나 투입되는 아주 큰 사업입니다. 초고층 랜드마크 빌딩들이 들어설 예정이고 경제적 효과를 예상했을 때 약 36만 명의 고용 창출과 67조 규모의 부가가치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서울역 마스터 플랜, 서울역 개발인데요. 7호선에서 5개 노선이 추가로 들어가고 환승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높여서 환승 시간을 줄여줍니다. 10분 걸리는 환승 시간을 3분으로 줄이다 보니 의미가 상당히 크죠. 2022년을 시작으로 빠르게 진행되는 부분이라 기대가 됩니다. 또한 마스터 플랜 안에 무엇이 있는가 하면요. 서울역에서 용산역까지 철도로 지하화하려고 합니다. 그 후에 지상개발이 들어간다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 한남 재정비 촉진계획, 한남 뉴타운 3구역 개발, 국제빌딩 5구역 개발, 이촌 1구역 정비계획안, 현대차그룹 원효로 사업 위치를 복합단지 개발 등 용산은 개발의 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 이제 서울이라 이제 교통도 그렇고 지금 뭐 많은 호재들이 이미 진행되거나 예정되어 있네요. 이렇다 보니 이제 배후 수요도 좀 상당할 것 같은데요. 뭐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 업무지구 같은 경우는 특성상 더욱 1인 수요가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오피스텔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여기서 DK밸리뷰 용산에 주목할 점은 영상에도 보시지만 한강대로 기준으로 동서남북 모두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버렸습니다. 그만큼 오피스텔 공급이 이 주변에는 어렵다는 결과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희소가치는 높아지고 투자가치도 높다고 판단되어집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DK밸리뷰 용산 어떠셨나요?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저희 지평TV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꾹!
지금까지 집보는 형제 지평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